안녕!
오, 여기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인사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둘, 샤이니입니다.
정말 오늘 그 에세이에 어울리는 딱 그 이제 느낌이 나네요. SHINee every stage surrounds you. 맞죠?
맞아요.
네.
<laughs> 이따 다시 대기실에서 연습하자.
Every shiny stage around you.
네. 일단은 뭐 굉장히 보니까 너무 반갑고 또 저희도 준비 많이 했는데 다른 것보다 일단은 여기 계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조금 앞으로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노래하면 서운하잖아.
Let's go.
이렇게 왔는데 우리가 여기서 노래할 수 없지.
그렇죠.
가가지고
Welcome to Sound Check.
Welcome to sound check.
그리고 저희 다들 이렇게 가방 하나씩 메고 왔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죠?
그랬어. 그거 약간 고양이 산책시키는 가방 같지 않아요?
짠! 아, 그리고 이거 뭐라고 하는지 한 번만 맞춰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하나 정말 제가 듣기에는 SHINeeWorld 미사코지 사랑해 이러는데 그 미사코지를 뭐라고 하는 건지 뭐라고 하는 걸까요?
한 번 더. 미사코지?
진짜 이거는
이거는 누구 다른 나라 말로 했나봐요.
너 녹음 잘못된 거 아니야?
<laughs>
아무튼
각자 거 한번 한 번씩 들려드릴까요?
들려주세요. 민호 씨 것도 민호 형 것도.
저는
오늘도 화이팅하자 사랑해.
정확하게.
우리 기범이 형.
여기다
Love my little freak.
한 번만 다시
들려주세요. Love My Little Freaks라고 하는 건가?
이거는 약간 근데 그거 같은데?
뭐요?
우리 초등학교 때 영어 그 교재에 나오는 그런
아, 그거 그 책에 이거 누르면 나오는 거?
Love my little freak.
Lion.
약간 그런 느낌인데?
A lion.
애플 뭐 이런 느낌인데?
<laughs>
형 걸로 형 거.
이 시들이 문제네.
힘들 때 내 목소리를 들으러 와. 그지?
오오오오 맞아.
미사코우지만 밝혀내는 거야.
미사코지 진짜
미사코우지 미사코.
태민이 거 다시 한번 들어보자.
진짜 한 번만요.
비자 받고 오지 뭐라고요?
아, 비자를 받아야 되는
비자
네.
건가?
뭐?
비자 갖고.
비자 갖고 오지?
뭐라고요? 우리 짝꿍이들?
아니, 한 번 더, 한 번 더.
뭐? 우리 짝꿍이지겠지.
다시.
아, 우리가 잘 안 들리는데 우리 짝꿍이지인 것 같아요.
우리
뭐 껌 씹고 녹음하셨어.
오랜만이지. 우리 그치.
자파나 당연하다.
아, 이거는 제가 한번 제 녹음 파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좋아요.
네. 더 음질 좋게.
자, 그럼 사운드체크이니까 바로 노래를 들려드려야 되는데 사운드체크도 여러분 저희 이번 공연은 이 밴드분들과 함께하는 거 아시죠?
좋아요.
네.
저희 계십니다.
찬우야 가짜인 줄 아니까 지금 한번 쳐줄래? 그래서 첫 곡은 어떤 곡으로 할까 하다가 제가 이번 콘서트에서 가장 기대되는 곡을 이번 사운드체크 첫 곡으로 준비를 했는데
아하.
여러분 좀 일어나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벌써.
일어나 주시죠. 이 노래를 혹시 여러분 그 일요일 저번 주 일요일부터 어제까지 저희 샤이니월드 콘서트 1부터 5까지 다 보셨나요? 거기에 나온 한 곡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곡입니다.
오.
너무 좋아요.
저 잠깐 죄송한데 한마디만 좀 하고 싶은데 다 안 보셨을 거예요, 어제 거는.
너무 좋아. 네. 네. 아, 그래요?
시청률을 제가 계속 확인을 했거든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아, 어제 좀 바빴대요.
아, 그럴 수 있지.
공연을 준비하느라.
네, 그렇죠.
너무 웃겨. 무슨 노래 하니까 아 조금 빠졌다 막 이래.
네.
자, 그럼 곡 소개는 역시 태민이가 해주세요.
제가 곡 소개를 또 하는 사람이잖아요. 이제 그래서 물건을 이제 항상 훔칠 때 가장 제가 생각나는 노래예요.
훔치.
아, 훔칠
너 물건을 훔치는 사람이었어?
궤도할 때.
궤도할 때.
네, 너의 마음을 훔쳐.
마음을 훔쳐.
훔쳐를 약간 은어로 얘기를 하면 이제 세빈다. <laughs> 아이고야. 제 다음 곡 세비요. 들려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가보자! Let's go!